사랑하는 기쁨의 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다 같이 마태복음 우리 23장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묵상합니다. 이에 예수께서 무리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았으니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하며 또 무거운 짐을 묶어 사람의 어깨에 지우되 자기는 이것을 한 손가락으로도 움직이려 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모든 행위를 사람에게 보이고자 하나니 곧 그 경문띠를 넓게 하며 옷술을 길게 하고 잔치의 윗자리와 회당의 높은 자리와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사람에게 랍비라 칭함을 받는 것을 좋아하느니라. 그러나 너희는 랍비라 칭함을 받지 말라. 너희 선생은 하나요 너희는 다 형제니라. 땅에 있는 자를 아버지라 하지 말라. 너희의 아버지는 한 분이시니 곧 하늘에 계신 이시니라. 또한 지도자라 칭함을 받지 말라. 너희의 지도자는 한 분이시니 곧 그리스도시니라. 너희 중에 큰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아멘. 네, 오늘은 다 같이 우리가 마태복음 23장 1절에서 12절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묵상하기 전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입성하신 후에 행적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21장에서 예수님은 나귀를 타시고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죠. 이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예수님께서는 아버지의 집 성전을 청소하십니다. 그리고 당시 종교 지도자들과 전면전을 치르셨습니다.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기 전만 하더라도 직접적인 어떤 충돌을 피하셨다라면 예수님께서는 뭔가 의도적으로 당시 종교 지도자들과 예루살렘 입성 이후에 맞서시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들이 예수님의 권위에 대해서 도전해오자 예수님께서는 세 가지 비유를 통해 그들이 심판받을 것을 강력하게 경고하셨습니다. 그 경고의 말씀이 우리가 묵상 가운데 나누었던 두 아들의 비유, 포도원과 소작인들의 비유, 그리고 혼인잔치의 비유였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그들과 네 번에 걸친 논쟁을 통해 그들의 신앙이라는 것이 얼마나 위선적이며 잘못된 것인지를 드러내셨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굴복시키기 위해 논쟁을 걸어왔지만 오히려 예수님께서 그들의 무지와 허위의식을 드러내신 것이죠. 그리고 그들 가운데 결코 구원이 없음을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그들의 잘못된 신앙을 질책하셨던 예수님께서 23장을 통해 그들에 대한 심판과 7차례에 걸친 불행을 선언하십니다. 그리고 그 선언으로 말미암아 그들의 신앙을 완전히 굴복시키기에 이릅니다.
예수님께서는 아주 구체적으로 유대교와 그 지도자들이 갖고 있던 잘못을 드러내시고 그들이 하나님의 심판받을 것을 선포하셨습니다. 먼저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말씀하시기를 이들이 가르치는 것은 너희가 듣지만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라고 말씀하시죠. 3절에 보니까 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율법은 의미가 있고 가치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너희가 지켜야 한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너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하나님의 자녀라면 그것을 응당 지켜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말씀을 가르치고 그 율법을 가르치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 그들의 행동은 너희가 결코 본받아서는 안 될 것임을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 모세의 자리에 앉았다라는 것은 유대인들의 회당에 가면 맨 앞에 율법 두루마리가 놓여 있습니다. 그리고 그 두루마리 옆에 빈 의자가 하나 놓여 있었는데 바로 그 자리가 이름에서 모세의 자리입니다. 그 의자는 평소에 늘 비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회당에서 유대인들이 예배를 드리기 위해 모였을 때 율법학자나 바리새인이 오면 바로 그 의자에 앉아서, 모세의 자리라는 그 의자에 앉아서 백성들을 향해 율법을 읽고 강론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일반 백성들은 도무지 그 자리에 앉을 수 없었던 것이죠. 거기에는 오로지 율법학자나 바리새파와 같은 율법을 제대로 공부하고 강론할 수 있는 사람만 앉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 점에서 그것은 특권이었고 바로 그것을 나타낸 것이 바로 이 표현입니다. 하지만 서기관들과 이 바리새인들이 율법을 가르치면서 그들은 그 율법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모세의 자리는 좋아하면서 모세처럼 순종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그들도 여전히 전혀 지키지 않으면서 지킬 수 없는 율법의 짐들을 사람에게 지우고 있었습니다. 율법을 묵상하고 순종하는 즐거움을 뭇 사람들로부터 빼앗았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죄책감과 패배감을 이용해서 자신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고 사람들을 이른바 가스라이팅 시키는 그러한 일들이 그 당시 유대 사회 가운데 있었다는 것이죠. 그들이 지웠던 짐은 친히 순종의 본을 보이시며 내가 도와줄 테니 나를 의지하라고, 그러면 순종이 불순종보다 쉽다는 것을 알 것이라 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쉽고 가벼운 멍에와는 사뭇 다른 멍에였습니다. 또한 그들은 사람들로부터 랍비, 그러니까 선생이라는 칭호를 듣는 것을 즐거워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주 안에서 랍비나 제자가 아닌 서로를 형제라 일컫는 것이 옳은 것임을 말씀해 주십니다. 어떻게 이것이 가능합니까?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심으로 우리는 서로 높고 낮음이 아닌 모두가 죄인 되었음을 인정하며 이제 주님의 은혜로 우리가 그분의 자녀 되었음을 인정할 때 우리는 서로 형제요 자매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이 바리새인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을 아버지로 받아들이지 않았다는 것이죠. 여전히 바리새인은 하나님을 신으로만 섬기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습니까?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하나님 앞에서 의로워지기보다 사람들 앞에서 의로워 보이기만을 바랬습니다. 경건의 표식들을 경건으로 착각했고 말씀의 도구가 되기보다 말씀을 도구 삼아서 그들이 대접을 받으려고 했습니다. 랍비의 지위와 지식도 배우는 자들과 자신들을 차별하는 도구였을 뿐입니다. 그들은 말씀을 가르치는 것, 또 경건을 가르치는 것을 두고 스스로 경건하다고 착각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가르침은 전혀 어떤 능력이 담겨져 있지 않았던 것입니다. 진정한 경건에는 사람을 살리는 능력이 드러나기 마련인데 오히려 이들의 가르침은 사람들을 어렵게 했고 죄책감에 짓눌리게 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혹시 우리에게도 이러한 모습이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는 것은 결코 말씀에 대한 지식을 취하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말씀을 통해 얻은 지식을 가지고 다른 사람의 믿음을 평가하기 위해서도 아닙니다. 또한 우리가 어떤 이 말씀을 가지고 그 지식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가르치기 위함도 아닐 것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매일마다 묵상하고 또 읽는 이유는 주님께서 내게 허락하신 그 사명을 되새기기 위함입니다. 또 우리가 그분의 가지이기 때문에 그분에게 접붙임 바 됨을 확인하기 위해서 다시 한번 깨닫기 위해 오늘도 우리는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 가운데 거하는 것이지요. 우리가 이 사명을 되새기기 위해 이 말씀을 읽는데 그렇다면 이 사명은 무엇일까요? 이 사명이란 우리가 어제 말씀 가운데 함께 나누었던 바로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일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의 마음 가운데 받아서 진정한 경건의 길로 들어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오늘 말씀은 절대 썩어 없어지지 않을 진리 한 가지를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바로 12절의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운영하시는가 하는 운영 지침과도 같습니다. 세상의 운영 방식과는 전혀 다른 운영의 방식이지만 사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도 오늘 주님이 말씀하시는 이 운영 방식에 따라 움직입니다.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낮추는 자는 높아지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섭리라는 것이죠. 이 하나님 나라의 운영 방식이 교회 안에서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에서 자신을 한없이 낮추셨습니다. 하늘에서 땅으로 낮아지셨고 땅에서 무덤까지 낮아지셨습니다. 그리고 그 무덤까지 낮아지신 주님을 우리 하나님께서 높이 들어 올리십니다. 그리고 그분은 바로 오늘까지도 인류의 구원자로 만백성의 찬양을 받으시는 주님 되셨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오해해서 높아지려고 낮아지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다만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섬기는 그 자리가 가장 높은 자리인 줄을 알아 우리 주변을 마음과 정성 다해 섬기는 것을 우리가 좀 사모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주변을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다해 나의 소유로 섬기는, 그리하여서 하나님 나라에서 가장 높은 자라 칭송함을 받는 우리 모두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오늘 이 말씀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심에 주여 감사합니다. 말하는 자보다는 듣는 자 되게 하시고, 가르치는 자보다는 가르침 받는 자 되게 하여 주시고, 높은 자리보다는 낮은 자리를 사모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틈틈이 계속해서 높은 자리를 원하고 탐하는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서 다스려 주시고, 낮은 자리로, 낮은 곳으로 더욱더 임하기를 소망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십시오. 그리고 그 낮은 곳에서 우리 가운데 임재하신 그 주님을 만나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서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